아, 원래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었을 때는 관계가 좋았어요. 하나님하고 아담하고 얼마나 관계가 좋았냐? 이렇게 좋았어요. 창세기 2장 15절을 보면 아주 이렇게 좋았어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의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 이 인도는 대로 아담이 따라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 근데 이 중간에 마누라가 사탄에 대해 헛딱 넘어가가지고 선악과를 먹게 해가지고 하나님하고 사이를 몰려놨어요 벌려놓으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 창세기 3장 8절에 요런 현상이 생기더라고 3장 8절에 시작 그들이 날이 선언할 때 동산의 거인씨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그만 피하면 돼안 돼요 붙어가야지 근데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뭐한지라 어 버렸어요. 아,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저렇게 좋은 관계가 사탄이 들어가니까 멀어졌구나. 저 관계를 딱 회복시킨 분이 한분 계시는데 그게 누구냐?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딱 요분이 그거를 해결을 해서 요분이 딱요한 분이, 딱요한 분이. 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할렐루야 하나님과 인간의 멀어지게 한게 사탄인데 그 멀어진 거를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파업시켰다 그 말이요 이제 그런 차원으로 봐야지 그거를 인간적 눈으로 보면 뭐 공자님도 훌륭하다 소크라테스 훌륭하다 부처님도 훌륭하다 훌륭하지 그런데 저 영결은 안돼 아무리 훌륭해도 저 영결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그 말이요 자 이거를 수천년 지난 다음에 나라로 가져와 봤어요. 그랬더니, 이 나라 안에, 참, 지금 여러분, 우리 남한끼리 싸우는 것 같죠? 언뜻 보면 그래요. 근데 들여다보면은 남한과 북한의 싸움입니다. 그거 아세요? 내가 볼때전 목사님이 솔직히 남한끼리만 다투면 저렇게 안 나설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네. 네, 당연히, 우리 남한끼리 왜 싸우는데, 왜, 이게 지금, 지금 남한에 되어지고 있는 일을 바로 열면 북한의 지령이 바로 와 있다니까. 전부 얘기할 때 보세요. 남한 북한 얘기하기 전에 이승만과 김일성부터 얘기가 시작되잖아요. 그때는 누가 좋은지 긴가맹가 했다 합시다. 김일성이 좋은 거요. 어, 이승만이 좋은 거요. 막 분열을 했어요. 근데 왜 그때도 몰랐겠어? 그때도 이미 알았지. 그렇지만 어쨌든 아직 안 해봐서. 그런데 70년 딱 지나고 보니까 이제 드러났잖아요. 맞아요, 들려요. 그러면 이승만이가 오라, 김일성이가 오라. 아니 나라의 결과를 봐도 모르겠어. 70년이 지난 나라의 결과를 봐도 모르겠냐고. 에? 남한하고 북한하고. 비슷해? 차이가 나도 나도 어떻게 일으켜 날까? 저 그런데 그 결과를 보고도 지금도 북한의 지령을 따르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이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한타까고있 아니 몰라서 그런다. 치더라도 이제 알면 이제는 이건 아니다라고 항의해야잖아, 대들어야잖아, 거부해야잖아. 지금도 계속 지령을 따르면 어떻게 되냐? 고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라고 들고 일어난 양반이 전광훈 목사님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래. 전광훈 목사님을 요구하는 사람을 역추적하면 틀림없이 북한의 지령과 사상에 거의 흡사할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냐? 아멘. 에. 자, 그러다 보니까 자꾸 단절을 나라 안에서, 교회 안에서 시키는 거야. 에. 그래야 자꾸 같은 교인데도 멀어지는 거야. 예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그 멀어진 그 다리를 놓는 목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으니 그게 장경동이고 그게 장하길이고 그게 강은식이고 예 그게 전준함이고 할렐루야 그런데 이 다리가 얼마나 견고하게 넓혀지냐면 이제 얘기하셨잖아 이, 이영훈 목사님도 나오실 거고 예. 왜 거기서 자네가 내 이름을 대는가? 또 나오실 거고! 또 나오실 거고! 할렐루야! 이 한강이 양, 남쪽과 북쪽의 다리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냥 막 쏙쏙쏙쏙 다 다녀. 그죠? 아주 이제 거의 다 복게 되다시피 하듯, 이제 모든 우리 한국교회가 다 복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작년 4년 전 선거와 지금 완전히 달라요. 지금 계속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자들이 이제 연결이 와서 제가 이제 내일 또 만날 텐데. 아이고 그래서 거기는 후보가 몇 명? 여덟 명 나왔대. 여덟 명 경선 후보가 여덟 명 나왔대. 그러세요? 여기 오세요? 여기 오셔서 여기서 동의를 얻어서 당선이 되시면 나라도 바로 세우지 마. 국힘 정신으로만 세우지 말고. 정신도 집어넣어서 인격자 국회의원만 되지 말고 성자 국회의원이 되십시오. 그래서 국회를 제대로, 아, 지금까지는 뭐 없었습니까? 이쪽 당도 있었고 저쪽 당도 있었고, 다 있었죠. 그런데 과연 그많은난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 국회의원 중에 크리스찬이 한 40여 프로 정도 항상 이렇게 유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40여 프로 크리스찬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국회의사당에서 나오냐고요 아, 이게 악도 악도 교회는 폐쇄해야 된다 아, 거의 1 0 0여명 가까이 발의를 했어요 에? 지금 금방 여기 대전의 국회의원도 이름이 보여 근데 저 양반이 또 교회 와서 표 찍어달라고 올거아니요 그러면 저 사람 찍어줘서 우리 교회 문 닫으면 되겠습니까? 정도도 안 되지만 목사님 정신 좀 차려봐. 당신이 밀어준 그회원이 당신 교회를 문 닫게 하는데도 밀어줬다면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겠냐 그말 저는 오늘 여기서 기도하다가 또 감동이 왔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당이 한 50개 돼요 50개. 예? 지금 우리나라에 당이 한 50개 되는데 국회의원을 한명이라도 어 보유한 당은 다섯 개도 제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 50개 당 중에 어느 당이 제일 좋을까? 어. 여러분이야 자유통일당이 제일 좋다고 얘기하지. 나도 100% 동의해. 그런데 오늘은 내가 영감을 받았어 제일 좋은 당이 더불어민주당이다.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들어봐! 더불어민주당이 제일 정직해야 돼. 그래서 사전투표를 없애버립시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미리 찍으면 더불어 찍고, 나중 찍으면 국민행이 찍습니까? 미리 찍어도 그당! 나중 찍어도 그당! 맞아요, 틀려요! 바뀔 확률이 내가 볼 때는 거의 1%도 없어요. 그러니, 우리의 깨끗함과 정직함을 투표 한 날에 해서 우리의 정직함을 드러내 보여주겠다 이걸 어디서 결정해야 돼? 법으로 해서 법으로 해서 결정해야 돼 우리가 뭔 당이라는 걸 보여줘야 돼 정직한 당이라는 것을 그런 오해받는 짓안 하겠다는 것을 그걸 못 보여주면 오해 받는 말이 맞, 맞는 말아니요 그죠? 렇 그렇잖아요? 응. 네. 아, 이 깡패가요? 이 조폭이요? 어 대단한 게. 전에 김진호 목사님이 그쪽에 가서 농마 이 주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불상하다고 목양을 했어요. 어모 목양을 했는데 거기서 어떤 비리가 생겼었나 봐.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온 거야. 안먹었던데 먹었다고 인니까야 진짜 깡패는. 안 먹었다. 소녀한기가 먹었다. 그러니까요, 어이구. 칼로 자기 배를 갈라버렸어요. 그리고 잠을 꺼내면서 먹었냐? 오 대단해. 대단해. 좀 너무 지나치긴 한데 지나치는데 자기의 결백함을 그렇게라도 증명하는 그 정신이 내가 볼때 상당히 훌륭한 그 정신이 훌륭하다. 아무래못된지시고 그거는 더불어가 깨끗함을 이제 증명해줬으면 어떻겠는가? 모든 오해를 불식시키는 정직함을 보여주겠다. 뭐뭐 뭐 사전투표 뭐 투표 뭐저 뭐요 저거 다 비리 그렇지 않다. 당일로 수개표로 하겠다. 그러면 진짜 불륭한 당이지 그제. 그제 정직한 당이지 그제 왜 정직해야지? 저는 목사잖아. 목사는 일반인하고 조금 다른 게 있어. 세상 사람은 들키면 잘못이고 안 들키면 잘못이 아니야. 목사는 들켜도 잘못이고 안 들켜도 잘못이야. 왜 목사는 항상 뭘 신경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걸 신경쓰고 사는 거야. 에? 그러니까, 나름, 그래, 거기까지 생각한단 말이요 그러면, 잘 보세요. 내가 설령, 비리를 하고, 어떤 못된 짓을 하고, 그렇게 해서 국회의원을 한들, 장관을 한들, 나가 아더 대통령을 한들, 그때는 잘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때 잘했다고 하시겠냐, 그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만 증명하지 말고, 지금 땅에 있을 때도 우리의 깨끗함을 증명하셔서 선거 오해받는 내용이 있으면 다 얘기하라 우리가 수용하겠다 사전투표가 비리가 있다 그러면 그날로 옮겨지겠다 그래서 깨끗함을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